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3장 6절부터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3장을 전체를 다 가족들하고 읽으시고 또 개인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은 또 혼자서 읽으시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경 다 읽으시고 이제 그리고 돌아오셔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지 않게 하시고 먼저 되었다 나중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나중되었던 우리가 먼저 된 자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육체로 살던 우리가 성령으로 살기 원합니다. 이제 성령을 받았다면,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면 주님 오실 때까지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님과 함께 모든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기 위해서 얼마나 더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또한 그것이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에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구원받은 자의 그 구원의 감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한 것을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그것이 가능하느냐? 불가능하죠. 우리 끝까지 성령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성령으로 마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께서 너무나 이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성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성도들이 이해할 수 있게.
자, 6절부터 시작이 되고 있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신실했으므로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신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구약시대에 이제 창세기 12장에 시작되고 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세요. 그 장면을 좀 한번 잠깐 볼게요. 이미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 430년 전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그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 430년 전. 그냥 430년 전이면 한참 전이잖아요. 한참 전에 만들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아브라함에게 주신 무엇이 있었습니까? 언약이 있었죠. 약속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430년 전에 주셨던 언약을 430년 뒤에 만들어진 율법이 그 언약을 파기할 수 있느냐 없느냐? 파기할 수 있다? 없다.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파기할 수 있습니까? 결론부터 한번 얘기해 봅시다. 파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깨뜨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깨뜨릴 수가 없어요. 430년 뒤에 율법이 만들어졌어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 약속은 깨뜨릴 수가 없어요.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창세기 12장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 여기 땅의 모든 족속은 이방인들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 모든 민족을 다 말하는 거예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15장에 가면 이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갈라디아서에 말씀하고 있는 이 약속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5장 5절 6절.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믿었더니 아브라함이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하셨다? 의롭다 말씀하셨다. 자, 이 일이 언제 있었어요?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430년 전에 이 약속이 있었단 말이죠. 지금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분 이야기를 안 했을까요? 그 전에 이야기를 안 했을까요? 다시 상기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것을 잊어버렸느냐? 이미 내가 너희들에게 다 이야기하고 다 가르쳐준 이야기인데 또 잊어버렸느냐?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저도 제가 설교를 하고 나면 또 듣습니다. 영상을 또 들어요. 그러면 제가 성령 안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듣고 들을 때 또 깨닫고 또 깨닫습니다. 여러분, 한 번 설교 듣고 이게 다 알 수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몇 번 들으셔야 합니다. 몇 번 들으세요. 그러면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확장시켜 주시고 열어주세요. 몰랐던 걸 또 알게 해주세요. 한 번 들었을 때, 두 번 들었을 때, 세 번 들었을 때. 제가 이 갈라디아서를 지금 계속해서 읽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읽고 있습니다. 모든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고 또 이 갈라디아서 읽고 기도하고 갈라디아서 읽고 주님께 묻고 이게 어떤 내용인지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여러분, 바울이 다 가르쳐준 내용이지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예 이제 기록을 해서 계속해서 읽을 수 있도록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은 반복해서 읽으셔야 하고 또 들어야 되고 또 들어야 되고 그걸 가지고 기도해야 되고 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 번 들었을 때, 두 번 들었을 때, 세 번 들었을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부으시는 은혜가 달라요. 얼마나 얼마나 충만하게 부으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설교를 한 편 들었을 때, 두 편, 세 편, 네 편 연속해서 들었을 때 여러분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이 말씀들을 듣고 성경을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 직장을 다니든 사업을 하든 어떤 것을 하든 그 무엇을 하든 가장 우선순위로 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가지 않으면 빼앗겨요. 세상의 지식이 빼앗깁니다. 세상의 것들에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겨요. 정말 놀라운 것은 정말 주님께 내가 집중해서 하나님께 정말 나아가고 나아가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정말 주님 앞에 세워지는 것은 정말 그렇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해야 세워지는데 이 세상의 것들은 너무 달콤한 것이 많고 유혹하는 것이 너무 많고 현혹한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무너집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또 세워야 돼요. 또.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언젠가 여러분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금방 알 수 있어요. 아, 이게 하나님 음성이 아니구나. 기도할 때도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구나. 이것이 사단의 소리구나. 여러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언제? 충만할 때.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 그래서 아닌 것은 그때그때 잘라내야 합니다. 그걸 수용하고 받아들이면 나중에 섞이게 돼요. 나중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사단의 음성인지 나중에는 분별이 되질 않아요. 그럼 무너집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정말 그때그때 즉시 즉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생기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지런히 주님 앞에 기도하셔야 합니다. 주님과의 깊은 사귐 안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은 양들을 아시고 그래서 서로 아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알고 나를 알고 나는 주님을 알고 그 음성을 알고. 여러분 참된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어느 특정한 어떤 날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가 쭉 말씀하시지 않았다가 어느 날 또 말씀하시고 그러십니까? 여러분 매일매일 그 주님과의 사귐 안으로 들어가셔서 매일매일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을 하신 대로 지금 모든 이방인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이야기를 왜 강조하고 있냐면 지금 갈라디아 교회 이 지역의 사람들이 거의 다 이방인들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있지만 거의 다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성령받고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신앙생활하고 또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약속이 이미 아브라함 때 이미 이방인들에 대한 약속을 율법이 만들어지기, 토라가 만들어지기 430년 전에 이미 약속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약속을 폐기할 수 있느냐? 이 약속은 폐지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마치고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말씀인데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토라의 명령들을 율법주의로 행하려는 모든 사람은 저주 아래 삽니다. 토라를, 하나님의 율법을 율법주의적으로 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저주 아래 산다. 왜? 토라를 지키지 않으면 저주 아래 있다고 이미 토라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토라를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지금 이 갈라디아에 들어와 가지고 거짓말하고 토라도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 지키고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율법을 다 지켜서 의롭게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하나만 어겨도 그 율법의 저주를 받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그리고 하박국 2장 4절에도 말씀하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여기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은 그의 신실함으로 자기의 삶을 살 것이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율법주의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돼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삽니까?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신실함을, 예수님의 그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함을 나도 동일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2장에서 강조하고 있듯이 예수님이 신실하시죠? 예수님 믿을만하죠? 예수님 신뢰할 수 있죠? 그러면 그분이 가지고 있는 신실함을 나도 갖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내가 가질 수 있습니까? 내가 그분을 믿음으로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방법은 하나예요. 내가 뭘 지켜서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안에 있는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신실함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의 그 신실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것으로는 불가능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내 노력으로는 불가능해요. 나의 행위로는 불가능해요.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봉사를 하고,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무언가 무언가 예배를 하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해도 여러분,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고, 예수님이 가지신 그 신실함을 내가 갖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동일한 그 신실함이, 그 믿음이 나에게도 필요한 거예요. 이게 어떻게 주어집니까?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의 예를 드는 거예요.
13절에 메시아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셔서 토라에서 말하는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다 저주 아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저주를 다 받으신 거예요. 왜 이게 가능하냐면 토라에 신명기 21장에 여기 지금 사도 바울께서 말하고 있는 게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 이게 신명기 21장에 있는 말씀인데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어디에 달리셨어요? 나무에 달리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십자가에 달려서 율법이 말하는 모든 저주를 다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을 저주를 누가 받은 겁니까? 예수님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저주 아래 놓이지 않게 되었습니까? 그분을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모든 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내가 갚을 빚이 예를 들어서 1,000억이에요. 갚을 수 없죠. 1,000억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를 진노해서 나를 죽이실 거예요. 영원한 형벌을 주실 거예요. 1,000억을 갚아야 돼. 그래서 갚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갚았다는 겁니까? 이 저주를. 이 1,000억이라는 저주를 누가 갚으셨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심으로 이 10억을 탕감해 주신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됩니까? 그 예수님을 믿으면 그 예수님께서 주신 공로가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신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에 내가 그분을 믿으면 나 대신 모든 것을 갚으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주를 나는 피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넘어가게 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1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수와 메시아께서 이 일을 행하신 것은, 그러니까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리신 것은 이방인들이 예수님과 연합해서 아브라함에게 선포했던 그 복을 받고 믿음과 신실함을 통해서 우리가 약속된 것, 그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된 것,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14절에 성령을 받기 위함이다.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결국 무엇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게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 저주를 받으셨다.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겁니다. 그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 성령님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다. 나무에 달려서 저주를 받으셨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그래서 결코 하나님의 약속이, 율법이 나중에 제정됐는데 그 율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폐기될 수 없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언장을 썼어요. 유언장을 써서 거기에 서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누구도 그 유언장에 다른 내용을 첨가할 수 없어요. 다른 내용을 집어넣을 수 없습니다. 그 유언장은 그대로 그 사람이 죽고 나면 그대로 집행이 됩니다. 유언장에 기록된 내용 그대로. 그래서 15절 이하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약속을 하실 때 어떻게 약속을 하셨냐면, 여러분, 약속은 유언장과 똑같아요. 그래서 유언장을 기록하면 그대로 되죠. 그대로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마치 유언장처럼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약속은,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은 결코 무효화시킬 수 없어요. 누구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실 때 너의 후손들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너의 후손들. 그러니까 유대인 전체를 가리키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가리키는 너희 후손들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너희 후손, 그러니까 복수와 단수죠. 단수를 쓰셨어요. 너희 후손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말씀하는데 이 한 분이 누굴까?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시는데 너의 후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너의 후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후손, 이 한 사람이 누굴까? 바울이 바로 밝혀줍니다. 누굴 말하는 겁니까? 이 한 분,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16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 한 사람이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430년 뒤에 만들어진 이 토라가, 율법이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을 폐지하지도 못하고 무효화시키지 못한다. 하나님은 약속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이 유업을 주셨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성령을 주셨습니다. 약속대로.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고 어떤 일들을 해서 성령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하신 대로 너의 후손, 너의 후손이라고 명확하게 메시아 그리스도를 지적해서 그리스도를 말씀하셔서 약속을 하신 것처럼 여러분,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님이 그들 가운데 오셨어요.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주어진 겁니까? 율법이 있기 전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율법이 제정되기 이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너희들이 할례를 받아서 성령을 받은 것도 아니고, 너희들이 율법을, 이 조항들을 지켜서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도 아니고, 또 그 율법을 지켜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지금 명확하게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어떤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어떤 뭔가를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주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약속하신 대로, 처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은 대로 성령을 받았다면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답이 나오죠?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계속해서 그렇게 살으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서 성령을 주셔서 여러분이 성령 안에 거하게 되었다면, 성령으로 시작했다면 성령으로 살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계속해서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폐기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정말 유언장처럼 서명을 하신 거기 때문에 여러분, 종교인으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 안에 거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이 어떤 존재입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도 이렇게 했다면 너희 갈라디아 성도들아, 너희가 어떻게 해야 되겠니? 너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너희 성도들아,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니? 성령으로 너희가 시작했다면 마지막까지 성령으로 마쳐라. 성령을 따라 살아라. 사도 바울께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를 향해서, 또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정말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성령님을 따라 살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끝까지 완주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바울 사도의 간절한 외침을 흘려 듣지 마십시오. 성령님의 이 간절한 외침을 흘려 듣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성령님을 따라 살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성령으로 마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아브라함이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 430년 전에 언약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에 많은 후손들을 말하지 않고 그 후손, 바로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신실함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이 결단과 또 마음의 헌신과 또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또 다음 주에 말씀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또 승리하시고 또 다음 주에 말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